강원도를 덮친 맹렬한 눈보라의 한가운데 이스색 구조대는 산골 마을 하나를 통째로 삼켜버린 거대한 눈사태의 생존자 수색을 거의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께가 이 암에 달하는 눈더미 아래에서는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황금빛 털을 가진 한 마리의 한국 풍산개 마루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을 지키며 필사적으로 생존을 위해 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음, 구조대가 마침내 마루에게 다다랐을 때 그들이 목격한 광경은 생존에 관한 모든 법칙을 뒤엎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가장 위대한 영웅이 네 개의 다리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어떤 마음보다 더 큰 심장을 가졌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기적과 헌신적인 사랑이 가진 경이로운 힘을 다시 한번 믿게 해줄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눈사태가 설악산 자락의 솔림마을을 덮친 것은 이월 십사일 오전 두 시 사십칠 분이었습니다. 그것은 아무런 예고 없이 자연이 가진 가장 파괴적인 힘으로 덮쳐왔습니다. 불과 몇 분 안에 인구 이백 명의 조용한 산골 마을은 수백만 톤의 눈과 얼음 아래에 묻혀버렸습니다. 설악산 대청봉에서 시속 이십삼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미끄러져 내려온 거대한 죽음의 흰 벽은 오, 경로에 있는 모든 것을 파괴했습니다. 달이 밝을 무렵 강원도 전역에서 수색 구조대가 비극의 현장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 중에는 서른네 살의 박서연 대장도 있었습니다. 짧은 검은 머리와 결의에 찬 갈색 눈동자를 가진 그녀는 비상사태 코디네이터로서 수많은 자연재해를 경험했지만 이토록 파괴적인 광경은 처음이었습니다. 음, 저체온증으로 구조가 불가능해지기까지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약 사십팔 시간뿐입니다. 박 대장은 황폐해진 현장을 둘러보며 대원들에게 말했습니다. 몇 시간 전까지 집들이 늘어서 있던 곳은 이제 끝없이 펼쳐진 흰 평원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구조견들이 필사적으로 움직이며 예리한 후각으로 눈 아래에 있는 희미한 생명의 흔적을 찾아내려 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희망은 희미해져 갔습니다. 눈은 너무나 두꺼웠고 추위는 너무나 혹독했으며 음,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이상을 감지한 것은 눈사태 구조견으로 훈련된 진돗개 태풍이었습니다. 예전 초등학교가 있던 자리 근처에서 태풍은 미친 듯이 땅을 파기 시작했고 그 절박한 으르렁거림과 짖는 소리가 핸들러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에, 태풍이 뭔가를 찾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상태가 좀 이상합니다. 무언가에 흥분한 것 같아요. 핸들러인 김민준이 십팔 세 대원이 말했습니다. 그는 수염을 기르고 어? 투박한 손과 부드러운 푸른 눈을 가진 산악 구조 전문가였습니다. 구조대가 태풍이 가리키는 곳을 파기 시작했을 때 어, 처음에는 눈과 잔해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엠디피에서 민준의 삽이 얼음이나 바위가 아닌 무언가에 닿았습니다. 에이, 그것은 털이었습니다. 어, 뒤입니다. 민준의 목소리가 구조 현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에, 풍산개예요. 황금빛입니다. 몇 시간이나 묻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들이 파낸 광경은 믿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용감한 세 살 풍산개 마루는 황금빛 털이 온통 얼음으로 뒤덮인 채 눈 아래 스스로 만든 작은 공간에서 미동도 없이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숨소리는 거의 감지할 수 없을 정도로 얕았고 체온은 위험한 수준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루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왜? 그의 가슴 위에서 몸을 웅크리고 그가 만든 귀중한 공간의 공기와 체온을 나누고 있던 것은 다섯 살의 이하윤이었습니다. 긴 갈색 머리와 장밋빛 뺨을 한 소녀는 의식을 잃었지만 살아있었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담요처럼 마루의 보호적인 품 안에 안겨 있었습니다. 음, 세상에 밧줄을 타고 눈굴로 내려온 응급의학과 밧지의 의사가 속삭였습니다. 이 개가 아이를 구한 거예요. 어, 자신의 체온으로 아이를 계속 살려냈어요. 풍산개 특유의 인내심과 보호 본능으로 마루는 좁은 공간 속에서 공기와 열을 계속 유지했던 것입니다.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그의 호박색 눈이 희미하게 열렸지만 어, 그는 하윤이 곁에서 움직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죽어가는 상태에서도 그의 강렬한 보호 본능은 생존 본능보다 강했습니다. 그 커다란 앞발은 소녀를 감싸고 있었고 음, 주둥이는 그녀의 머리 위에 놓여 쇠약해진 몸이 제공할 수 있는 마지막 숨결과 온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 상태로 얼마나 있었을까요? 의료팀이 두 생존자를 옮길 준비를 하는 동안 박서연 대장이 물었습니다. 눈사태 발생 시각으로 볼 때 너무 최소 십사 시간입니다. 왓지의 의사는 놀라움에 가득 찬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인간이라면 이 상황에서 이렇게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개는 생존 환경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아이와 나누었습니다. 그의 풍산개로서의 본능이 둘을 살린 겁니다. 구조대가 조심스럽게 하윤이를 마루의 품에서 들어올리자 풍산개는 마침내 지친 몸의 긴장을 풀었습니다. 그는 소녀의 안전이 확보될 때까지 오직 버텨냈던 것입니다. 하지만 마루의 경이로운 영웅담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습니다. 마루와 하윤이의 목숨을 구하기 위한 싸움은 시간과 자연과의 절망적인 경쟁이 되었습니다. 구조 헬리콥터가 제 현장에서 이륙하는 동안 박지혜 의사는 찬바람이 헬리콥터를 하늘에서 찢어버릴 듯 몰아치는 좁은 의료 캐빈 안에서 두 환자의 상태를 안정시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의 상태는 심각했지만 마루의 자기희생적인 보호 덕분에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었습니다. 체온은 낮았지만 생명을 위협할 정도는 아니었고 호흡도 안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마루는 위독한 상태였습니다. 아, 체온은 섭씨 삼 일 육 도까지 떨어졌고 예심박수는 극도로 느렸으며 와의 심각한 저체온증과 극도의 피로 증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 개는 소녀를 살리기 위해 가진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박 의사는 두 사람이 이송될 춘천의 강원대학교 병원에 무전으로 연락했습니다. 그가 구한 아이보다 자신의 상태가 더 나쁩니다. 그의 풍산개로서의 본능은 강하게 싸웠지만 소모가 너무 심합니다. 헬기가 착륙했을 때 병원 응급실 입구에서는 마흔다섯 살의 최진혁 의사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희끗희끗한 검은 머리와 사려 깊은 갈색 눈을 가진 응급의학 전문의인 그는 눈사태 희생자를 다뤄본 적은 있었지만 어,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습니다. 으아, 대를 제삼 응급처치실로. 어이, 최 의사는 의료팀이 두 사람을 병원으로 옮기자마자 지시했습니다. 적극적인 체온 상승 처치를 시작하고 어, 즉시 혈구 수치 검사 결과를 알려주시오. 옆 응급처치실에서는 어깨까지 오는 밝은 갈색 머리를 가진 서른여덟 살의 소아청소년과 응급의학 전문의 윤서아 의사가 하윤이를 진찰하고 있었습니다. 예, 소녀는 의식을 되찾기 시작했고 그녀의 첫 마디는 방에 있던 모두를 울게 만들었습니다. 아루는 어디 있어요? 나윤이는 힘없이 속삭였습니다. 아루 괜찮아요. 아루가 저를 따뜻하게 해줬어요. 아, 잠들지 않게 해줬단 말이에요. 윤 의사는 처치실을 가르는 유리를 통해 최 의사와 시선을 교환했습니다. 하윤이의 말은 구조대가 짐작했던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마루는 그녀의 목숨을 구했을 뿐만 아니라 일사 시간의 시련 동안 그녀의 의식을 유지하고 반응하게 했던 것입니다. 마루는 여기 최고의 수의사 선생님들이 돌보고 있단다. 윤 의사는 하윤이를 부드럽게 안심시켰습니다. 아주 용감한 개야. 제삼 응급처치실에서는 최진혁 의사와 그의 팀이 마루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싸우고 있었습니다. 이 황금빛 풍산개의 생체 신호는 극도로 불안정했고 몸은 추위와 심각한 피로로 한계에 다다라 있었습니다. 그러나 의료팀을 놀라게 한 것은 마루가 옆방에 있는 하윤이의 존재를 계속 인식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긴 갈색 머리의 수의 테크니션 정수진이 고세이 말했습니다. 하윤이가 말할 때마다 심박수가 올라가요.
그녀가 여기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최 의사는 사육견과 그 핸들러 사이의 유대감을 봐왔지만 마루의 헌신은 그가 이십 년간의 수의사 생활에서 본 어떤 것보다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이 개는 가족도 아닌 아이를 구하기 위해 혼자 그대로 자신의 생명력을 바쳤습니다. 둘을 만나게 해야 합니다. 최 의사는 결심했습니다. 마루는 그녀가 안전하다는 걸 알기 전까지 쉬지 않을 겁니다. 그 의료팀은 조심스럽게 하윤이의 이동 침대를 마루의 옆으로 옮겼습니다. 하윤이가 작은 손을 마루의 머리에 얹는 순간 황금빛 풍산개의 생체 신호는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호흡은 깊어졌고 어이, 심박수는 정상으로 돌아왔으며 구조된 이후 처음으로 그 호박색 눈에 의식과 안도감의 빛이 깃들었습니다. 그는 단지 그녀가 무사하다는 것을 알고 싶었던 겁니다. 윤 의사는 아이와 개 사이의 놀라운 교감을 목격하며 말했습니다. 음, 그는 그녀를 위해 계속 버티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마루의 회복에는 의료적 개입 이상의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기적을 필요로 했고, 때로는 가장 강력한 약이 자신의 희생이 지켜야 할 생명을 구했다는 것을 아는 것, 바로 그것임을 증명할 것이었습니다. 구조된 지 사흘 후 마루는 강원대학 교병원의 동물집중치료실에서 여전히 위독한 상태였습니다. 어, 치매 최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황금빛 풍산개는 장시간의 저체온증 노출로 인한 다발성 장기부전 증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신장은 기능을 멈췄고 나간 불규칙했으며 음, 십사 시간 동안 극한의 찬 공기를 들이마신 탓에 폐렴에 걸렸습니다. 한편 하윤이는 경이로운 회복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넌 너희 살 소녀는 의식이 뚜렷하고 활기찼으며 몇 분마다 마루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녀의 부모인 이수연 씨와 김태호 씨는 눈사태 당시 자택 지하실에 갇혔다가 딸보다 십이 시간 늦게 구조되었는데 하윤이를 구해준 개에게 깊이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마루를 가족으로 맞이하고 싶습니다. 따뜻한 갈색 눈과 긴 검은 머리를 가진 초등학교 교사인 이수연 삼십이 세 씨는 마루의 상태를 보러 왔을 때 최진혁 의사에게 말했습니다. 내 손녀를 위해 해준 일을 생각하면 아, 그는 이미 가족입니다. 하지만 최 의사는 슬픈 소식을 전해야만 했습니다. 수연님, 솔직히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마루의 상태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저체온증과 피로로 인한 손상이 저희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심각합니다. 저희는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아, 그는 말을 끝맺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음, 가족은 딸을 구하기 위한 영웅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마루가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하윤이는 이 가능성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했습니다. 매일 그녀는 마루의 침대 곁에 앉아 이야기를 읽어주고 노래를 불러주고 다섯 살 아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에 대해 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의료진은 의식불명인 개와 그가 구한 소녀 사이에 이런 유대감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마루, 괜찮아져야 해. 네. 한 방문 중에 하윤이는 작은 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며 속삭였습니다. 내 방이랑 장난감도 보여주고 싶고 우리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핫케이크를 만들어주는데 분명 좋아할 거야. 짧은 검은 머리에 철퇴 안경을 쓴 수의 심장 전문의 김선희 박사 삼십일 세는 마루의 심장 상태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나흘째 되던 날 그녀는 모든 것을 바꿀 발견을 했습니다. 최 선생님, 이것 좀 보세요. 아, 김 박사는 마루의 최신 심전도를 연구하며 긴급히 불렀습니다. 마루의 심박수가 지금껏 본 적 없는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마루의 심박이 하윤이의 목소리에 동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와, 그녀가 말을 걸 때마다 심전도는 활동 증가와 리듬 개선을 보였습니다. 그녀가 노래를 부르면 그의 호흡은 더 깊고 규칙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녀가 방을 떠나면 그의 생체 신호는 다시 떨어졌습니다. 마치 그의 심장이 그녀의 존재에 반응하는 것 같아요. 음... 김 박사는 데이터를 최 의사에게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어? 이건 단순히 감정적인 반응이 아니라 생리학적인 겁니다. 하윤이가 문자 그대로 마루에게 살아갈 이유를 주고 있는 거예요. 의료팀은 실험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하윤이가 마루와 오랜 시간 함께 있도록 허락하고 그 방문 동안에 그의 생체 신호를 관찰했습니다. 결과는 전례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윤이가 곁에 있는 동안 마루의 신장 기능은 개선되었고 폐렴은 호전되기 시작했으며 네 심박은 안정되었습니다. 저는 이십 년간 수의사를 했지만 이런 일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최진혁 의사는 하윤이가 마루에게 책을 읽어주는 것을 보며 이수연 씨에게 말했습니다. 저 아이는 마루에게 의학이 제공할 수 없는 무언가를 주고 있는 겁니다. 다섯째, 의료팀 전체를 뒤흔들고 사랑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이야기를 증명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왜? 하윤이가 마루에게 가장 좋아하는 자장가를 불러주고 있을 때 황금빛 풍산개는 구조된 이후 처음으로 한 가지 행동을 했습니다. 그는 눈을 뜨고 하윤이를 똑바로 쳐다보며 야엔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진정한 기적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하루가 눈을 뜨고 꼬리를 흔든 순간 의료팀 전원은 자신들이 무언가 비범한 사건을 목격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최진혁 의사는 순수한 감정적 연결에 의해 촉발된 불가능해 보이는 회복 현상을 기록하기 위해 즉시 추가 모니터링을 요청했습니다. 이건 의학적으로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최 의사는 마루의 침상 옆에 모인 가족에게 설명했습니다. 마루의 회복은 우리가 세운 모든 예후를 뒤엎고 있습니다. 그의 신장 기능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유경 개선되었고, 음, 폐렴은 호전되고 있으며 심박은 구조된 이후 그 어느 때보다 강합니다. <laughs> 자신이 일으키고 있는 의학적 기적을 알지 못하는 하윤이는 그저 마루에게 이야기하고 노래하고 책을 읽어주는 일과를 계속했습니다. 그녀에게는 친구가 자신을 돌봐준 것처럼 자신이 돌봐주니 친구가 나아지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마루, 이것 봐. 내가 뭐 가져왔는지 맞춰봐. 하윤이는 배낭에서 풍산개 인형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이 아이 이름은 꼬마마루야. 내가 없을 때 같이 있어줄 거야. 마루의 호박색 눈은 하윤이의 움직임을 쫓았고 그 꼬리는 약하지만 꾸준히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눈사태 이후 처음으로 그는 머리를 들려고 했었고 음, 자신의 삶에 닻이 든 소녀에게 가까이 다가가려 몸을 움직였습니다. 마루의 뇌스캔을 분석하던 김선희 박사는 더욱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마루의 뇌에서 보호 본능과 무리 유대감과 관련된 영역이 전례 없는 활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치 그의 신경계 전체가 하윤이의 안녕에 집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녀는 최진혁 의사에게 보고했습니다. 돌파구가 열린 것은 일곱째 날. 너너 하윤이가 흥분되는 소식을 가지고 병원에 왔을 때였습니다. 마루, 아빠랑 엄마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 넌 영원히 우리와 함께 살 수 있대. 진짜 가족이 되는 거야. 마치 한마디 한마디를 이해한 것처럼 마루는 구조된 이후 처음으로 일어서려고 했습니다. 네 다리는 떨리고 약했지만 음, 그 결의는 분명했습니다. 엄청난 노력 끝에 그는 간신히 일어나 앉더니 커다란 앞발을 하윤이의 작은 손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음, 관찰창에서 지켜보던 의료팀은 경외감에 휩싸여 침묵했습니다. 음, 최진혁 의사는 자신이 구한 아이를 위해 회복하려는 그 비범한 의지를 목격하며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마루를 집에 데려가고 싶어요. 하윤이는 부모님에게 선언했습니다. 마루는 여기가 싫대요. 우리 집에 오고 싶어해요. 이수연 씨와 김태호 씨는 수개월에 걸친 의료관리와 재활이라는 긴 회복 과정을 각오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진혁 의사는 그들의 예상을 뒤엎는 조언을 했습니다. 하윤이가 맞는 것 같습니다. 겐다루의 회복이 너무나 경이로워서 하윤이와 함께하는 가정 환경이야말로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최고의 치료법이라고 믿습니다. 그는 마루의 최신 검사 결과를 보며 말했습니다. 며칠 전까지 위독했던 황금빛 풍산개를 집으로 데려가는 절차는 어려워 보였지만 마루의 변화는 모두를 계속 놀라게 했습니다. 퇴원 수속 서류가 준비되는 동안 마루는 스스로 일어서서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하윤이의 곁으로 걸어가 완벽한 앉아 자세로 앉았습니다. 아, 그가 준비되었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아이, 최진혁 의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 이 개는 문자 그대로 그녀를 위해 스스로 건강을 되찾은 겁니다. 가족이 마루를 집으로 데려갈 준비를 할 때 김선희 박사는 훗날 의학 문헌의 일부가 될 마지막 소개를 남겼습니다. 눈사태 속에서 마루가 하윤이의 목숨을 구한 것만이 아닙니다. 난리가 마루에게 살아갈 이유를 줌으로써 그의 목숨을 구한 것입니다. 그들은 서로를 구한 것입니다. 그녀는 최종 보고서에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그들 이야기의 가장 놀라운 부분은 아직 오지 않았고, 그것은 어떤 종류의 유대감은 종을 초월하여 가장 예기치 못한 방식으로 가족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증명할 것이었습니다. 눈사태로부터 육 개월 후 리의 집은 기쁨 가득한 웃음소리와 살아있는 증거의 장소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랑이 포기를 거부했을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곳이었습니다. 마루는 완전히 회복했을 뿐만 아니라 가족의 사랑스러운 보호자, 동반자, 그리고 하윤이의 세상에서 가장 친한 친구로 변신해 있었습니다. 음, 한때 이 암 가까운 눈 아래에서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던 아름다운 황금빛 풍산개는 이제 자신의 나이 절반밖에 안 된 강아지 같은 에너지와 열정으로 하윤이네 뒷마당을 뛰어다녔습니다. 그 빛나는 황금빛 털은 건강 그 자체였고 호박색 눈은 자신의 자리를 정확히 하는 게 만족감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마루, 이리 와. <laughs> 우리 티 파티하자. 하윤이가 매일 오후가 되면 부르자. 아름다운 황금빛 풍산개는 순순히 달려와 그녀의 작은 테이블 옆에 앉아 얼얼한 머리에 우스꽝스러울 정도로 꼭 맞는 분홍색 모자를 썼습니다. 이수연 씨는 부엌 창문에서 그 모습을 바라보며 딸의 목숨을 구하고 가족의 필수적인 일부가 된 이 온화한 거인에게 여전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마루의 영향력은 가족을 훨씬 넘어섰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고 전 세계 눈사태 생존자들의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마루의 사례는 트라우마를 겪은 생존자 치료에 대한 우리의 접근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감정적 지지와 유대감을 단순한 보조적 치료가 아닌 주요 치료 프로토콜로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음, 최진혁 의사는 춘천에서 열린 의학 콘퍼런스에서 설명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발전은 마루가 위험, 특히 눈이나 기상 조건과 관련된 위험을 감지하는 비범한 능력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가족이 된 지 육 개월 후 마루는 가족 산행 중에 불안정한 눈 상태를 경고함으로써 세 차례의 잠재적으로 위험한 상황을 막았습니다. 마치 눈사태를 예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온화한 갈색 눈을 가진 산림경비대원 김태호 삼십오 세 씨는 마루의 이야기를 취재하러 온 지역뉴스에 말했습니다. 그는 한 번 하윤이를 구했고 이제 다시는 그녀에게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평생을 바치고 있는 겁니다. 현재 여섯 살이 되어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하윤이는 마루의 동반자이자 그의 통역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윤이는 누구보다 그의 기분이나 신호를 잘 이해하는 것 같아요. 그가 원하기 전에 필요한 것을 알 때가 많죠. 예수아 씨가 말했습니다. 마루는요? <laughs> 저한테 말을 걸어요. 하윤이는 뉴스 기자에게 아무렇지도 않게 설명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눈과 마음으로 말해요. 우리 가족을 정말 사랑하고 우리에게 나쁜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게 할 거라고. 그렇게 말해요. 어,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눈사태 일 주년 추모식에서 찾아왔습니다. 가족이 생존자와 희생자를 추모하기 위해 솔림마을로 돌아왔을 때였습니다. 마루는 산으로 돌아가는 것을 주저했지만 하윤이는 그것이 중요하다고 그를 설득했습니다. 우리를 만나게 해준 산에게 고맙다고 해야지. 눈이 오지 않았다면 나는 최고의 친구를 찾지 못했을 거야. 하윤이는 추모식전에 서서 마루에게 말했습니다. 마루의 반응은 목격한 모든 사람을 놀라게 했습니다. 황금빛 풍산개는 자신이 구조되었던 바로 그 장소까지 걸어가더니 눈 속에 노아 꼬리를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가장 끔찍한 경험조차 가장 아름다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인정하는 것 같았습니다. 추모식에 참석했던 최진혁 의사는 눈시울을 붉히며 그 교감을 지켜보았습니다. 마루는 눈사태가 단순한 재앙이 아니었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것이 그의 진짜 인생, 진짜 가족, 진짜 목적의 시작이었다는 것을요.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의 마을에 해가 질 무렵 하윤이는 마루의 따뜻한 털 속에 몸을 웅크렸습니다. 두 사람은 가장 비범한 상황 속에서 만들어진 가족의 사랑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마루는 때로 산채로 묻히는 것이 자신이 살아야 할 운명의 삶으로 다시 태어나기 위한 또 다른 방법일 뿐이라는 것을 배운 것입니다. 그들의 믿을 수 없는 이야기는 진정한 사랑이 산도 움직일 수 있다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어, 비록 그 산이 눈으로 만들어졌다 할지라도 마루와 하윤이의 생존, 음, 그리고 가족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매일 리발의 영웅들이 생명을 구하고 사랑에는 한계가 없음을 증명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나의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 용기, 기적, 그리고 인간과 동물 사이에 깨지지 않는 유대감에 대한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영상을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희망과 사랑이 가장 아름다운 기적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누군가와 공유해주세요. 왜냐하면 때로 가장 믿을 수 없는 일은 두 마음이 서로를 포기하기를 거부했을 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지지는 저희가 이처럼 인생을 바꾸는 이야기들을 세상에 계속해서 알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불가능한 상황에 맞서 기적을 일으키는 사랑의 힘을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